샵 1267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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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지 302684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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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50 12월 9일 2023년 10월 24일. 안녕하세요 빅님. 눈을 뜨면 이메일 상자에서 내 사랑스러운 미소를 볼 수 있습니다. 내 얼굴이 마음에 드시나요? 아니면 내 사랑스러운 미소가 마음에 드시나요? 무슨 일이 있어도 나의 큰 미소가 당신의 삶에 햇빛을 가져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몸이 지치고 기분이 안 좋아 집에 오시면 저의 밝은 미소가 당신의 인생이나 일에 행운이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나에게 매력을 느꼈다는 것을 증명하는 나의 미소를 꿈꾸신다면, 하하. 여기서 나는 내 인생이 끝날 때까지 내 손을 잡아줄 수 있는 남자를 찾고 싶습니다. 내 이름은 데이지온, 데이지온입니다. 데이지온, 데이지온이라고 부르셔도 되고, 내 미소가 누군가를 떠오르게 하면 꿀 복숭아처럼 이름을 지어주셔도 좋습니다. 받아들이겠습니다. 저는 XX에서 왔어요. 아름다운 도시지만 여름에는 조금 더워요. 나는 평범한 여자라고 생각하지만 여전히 나만의 특기가 있다. 나를 더 알고 싶나요? 원한다면 그냥 나한테 편지 써줘. 얘야. 내 상자에 편지가 들어있는 것을 보는 즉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남자랑 결혼했는데 지금은 이미 이혼해서 지금은 싱글이에요. 밤이면 외로워요. 누군가와 함께 재미있는 걸 함께 나누고 싶어요. 나는 여행과 야외 활동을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 바비큐와 친구들이 주최하는 간단한 파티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일을 나누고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나는 진심으로 사랑하고 나와 함께 대가족을 만들고 싶은 남자를 사랑합니다. 내 손을 잡아주시겠습니까? 좋은 관계에는 솔직함과 성실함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당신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서로 같은 길이의 커플이 된 것 같아요. 하하. 아무리 많은 여자들이 당신을 쫓아다녀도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타나면 다른 사람은 타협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타협하고 싶지 않습니다. 기다림은 시간이 아니라 습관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계속 자라기만 했고, 그가 맞서 싸울 방법은 없었습니다. 나는 당신의 편지를 기대하고 있으며 우리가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이시여, 당신을 만나게 해주세요. 나는 당신을 그리워하고 싶지 않습니다. 내 삶에 들어오세요. 환영합니다. 너의 것. 데이지. 지나 알레한드라 2023년 10월 18일 깨진 하트 마음이 상한 적이 있나요? 우리 모두는 옷장 속에 해골을 갖고 있습니다. 당신이 해본 일 중 가장 힘든 일은 무엇입니까? 안녕하세요. 여행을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벌써 많은 곳을 가보셨나요? 그리고 어디가 가장 마음에 들었나요? 나 외에는 아무도 원하지 않는 거야? 그럼 저는 여기 있습니다. 나를 어떻게 데려가고 싶나요? 안녕. 당신은 얼마나 자주 자발적인 일을 하고 그로 인해 나쁜 일이 일어나나요? 하루 종일 함께 보내는 게 어때? 하루 종일 누워서 다양한 쇼와 영화를 보는 것도 괜찮나요? 지나 알레한드라, 크리스티나, 2023년 10월 5일. 사랑과 지지가 관계의 핵심인 이상적인 파트너십을 어떻게 상상하시나요? 하트눈 얼굴 0시 44분 2023년 10월 17일. 생각하는 얼굴 사랑의 개념을 어떻게 이해하시나요? 1시 9분 2023년 10월 18일. 부자, 독신, 가난하지만 마음이 부유한 사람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0시 53분에 뽀뽀를 날리는 얼굴 행복은 함께 자고 싶은 여자가 아니라 함께 깨어나고 싶은 여자에게 있습니다. 저와 함께 일어날 준비가 되셨나요? 23시 49분 2023년 10월 22일 당신의 가족 전통은 매우 다르거나 매우 기괴합니까? 크게 웃는 눈웃음 얼굴 저는 개인적으로 말 그대로 서커스에서 자랐습니다. 꽤 탔지? 응? 서커스 그렇다면 당신만의 독특한 전통이 있나요? 7시 낭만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당신의 능력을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활동과 놀라움이 당신의 관계에서 로맨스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까? 양초 빨간색 하트불 15시 4분 어제 저는 아주 간단하고 맛있는 새로운 간식을 먹어볼 좋은 기회를 가졌습니다.
바로 필라델피아 치즈를 곁들인 소금 크래커였습니다. 때로는 가장 평범한 제품 중 두 가지가 놀라운 맛을 만들어냅니다. 지금 당장 비슷한 예를 생각해 볼 수 있나요? 23시 7분 당신이 나에게 하고 싶은 가장 더러운 일은 무엇입니까? 23시 35분 2023년 10월 22일 안녕하세요. 해피언님. 여기서 무엇을 찾고 싶나요? 친구, 적, 아내, 연인. 당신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8시 21분 오늘 안녕하세요. 궁금한데 왜 아직 대화를 시작하지 않으셨나요? 나는 당신을 더 잘 알고 싶습니다. 9시 6분.
Elena, 56, the 23rd of October 2023, 9:51 a.m. Many people prefer to marry a woman from their country because they will have the same traditions and it's easy for them. But for me, I think it's more interesting and cool to be with person who is from another tradition, even far from yours, to learn more, know more interesting things like food, language, traditions of marriage, even jokes, haha, and if it will be a good chemistry between you and love, it will be the best. What about you? Would you like to have a wife from your country with the same tradition or another different? And if you have to choose from where would you choose your soulmate? Darling, I suddenly became interested. If you were asked to describe me in 3 words, what would you answer? Throwing kisses, throwing kisses, throwing kisses, throwing kisses, throwing kisses. 357 How do you keep the small, everyday moments romantic and special? 1201 Tatiana. 41 The 24th of October 2023, 12:13 a.m. Hello. I am a doctor specialized in aesthetics and surgery, and one of the important things for me is communication and loyalty, and today I have lived in the city of Houston alone for 10 years. I would love to know what time you live alone because you really live with your family, and I hope to know more about you. I don't like to feel sad, that's why I'm here. To meet good people who make me feel good. Tell me what you're doing in this place. 12/19 October 20th, 2023 Rebecca. October 19th, 2023 Do you think you are ready to meet a Latina today? 21:59 October 20th, 2023 There are loves so beautiful that they justify all the crazy things they make people commit.
Hello honey, shall we talk? Smile smiling face 254. Every word we share is a bridge to the unexplored. Night Bridge. What is your secret story behind that profile? 625.